안녕하세요, 정수입니다. 자, 휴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자, 이수페타시스의 기간 조정이 끝나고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재반등이 기대가 되는 그러한 시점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강조드렸던 이수페타시스의 실적 모멘텀과 함께 에이아이 광풍이 몰고 오게 되는 이수페타시스의 주가 급등 이슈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항상 문자로 궁금하신 점 여쭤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일요일 아침에도 불구하고 제가 마이크를 잡고 영상 촬영 후에 업로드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이수페타시스 외국인이 지난 한 달 동안에 백칠십만 주의 압도적인 수급을 유입시켰고요. 기관 투자가 삼십만 주가 넘는 그러한 매수를 쌍끌이로 유입을 시키면서 자, 이수페타시스 시월 중순부터 자, 십일월 초까지 삼만 사천 원을 넘어서 직전 고점인 사만 원까지 충분히 급등을 시킬 수 있는 그러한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실시간 정보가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다는 부분은 아실 것입니다. 실시간 정보가 주가에 반영되는 그러한 확률이 점점 더 커지면서 여러분 어떠한 실시간 정보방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는지 제가 궁금하고요. 여러분들 투자 전략 수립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텔레방 제가 잠깐 소개시켜드리고 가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방입니다. 자, 실시간 정보가 상당히 많고요. 또한 이슈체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 극대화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러한 정보들로 가득 차 있죠. 장시작전은 이렇게 자, 테마별로 해서 오늘은 어떤 테마군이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우리 여러분들은 해당 종목들 list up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의 실시간으로 정보가 제공이 됩니다. 얼마나 유용하시겠습니까? 그 수많은 인터넷 정보창에서 이러한 정보 찾으시겠습니까? 절대 안 되죠. 자, 시간과 노력이 상당히 많이 소요되는데 제가 운영하는 텔레방에서 이러한 정보가 이수페타시스 뿐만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실시간 정보 받아가신다면 투자 수익 극대화에 상당한 도움이 된다라고 제가 강조드리면서 상단의 번호로 항상 여러분들은 텔이라고 한 글자 간단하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별로 실시간 뉴스가 상당히 많이 떠오릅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많은 종목 정보 보시고 이수페타시스 뿐만이 아니고요. 보유 종목에 대해서도 정보를 얻어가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실시간 정보 얻어가시고요. 자, 당일 끝나면 수익 인증샷까지 이렇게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자, 실시간 정보 받아가시고 타점까지 받아가셔서 이렇게 수익 인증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항상 텔이라고 문자 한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돈 되는 정보가 있는 텔레방 링크 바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 채널 성장은 물론이고요. 자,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자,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림 기능까지 설정해 놓으시면 자, 이수페타시스 제가 영상 업로드 드릴 때마다 자동으로 팝업이 되면 우리 여러분들은 편한 시간에 클릭 후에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이 항상 여러분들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기능 항상 말씀드리는 이유가 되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수페타시스가 자, 지금 챗지피티와 함께 에이아이 광풍으로 디디알 파이브 교체 수요가 육 개월 이상 앞당겨진다는 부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에이아이 테마주가 아니라 제가 누누이 강조드렸던 에이아이 실적주로서 이수페타시스를 보게 되는 계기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이죠. 제가 영상 중간에 드리는 대응 전략과 함께 우리 여러분들은 텔레방 실시간 정보방과 함께 타점까지 정확히 받아가신다면 남은 연말까지 두 달 반 동안 여러분들은 이수페타시스로 최소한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십 퍼센트까지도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발간된 리포트 중에서 이수페타시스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되실 만한 그러한 내용만 간추려서 요약 정리해봤습니다. 자, 중장기 성장성이 유효하고요. 높아진 이익의 하방이 보인다고 합니다. 자, 지난해 부진을 딛고 앞으로 챗지피티와 자, 그리고 에이아이의 열풍에 따라서 고집적 반도체 메모리에 대한 수요가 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 이수페타시스는요, 앞으로 하반기 특히 삼 분기부터 실적이 고성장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multi-layer board라고요. 자, 엠엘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업체이죠. 데이터 센터 장비용 비중이 유선 통신 장비 비용을 역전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일 년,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유선 통신 장비용 엠엘비 비중이요 칠십일 퍼센트였는데요. 앞으로는 절반 이상 자, 데이터 센터 장비용 비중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의 단기적인 핵심 변수가 있죠. 미중 분쟁이죠. 자, 그러나 조만간 미중 분쟁도 해결 기미, 해빙 무드에 있기 때문에 자, 이수페타시스의 자, 영업 환경과 수주 환경은 자, 하반기를 기점으로 해서 자, 내년 내후년까지 자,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요, 에이아이 테마주가 아니고 자, 실적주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증권사들은 지금 목표 주가를 사만 오천 원, 외국계는 육만 원까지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분기 영업이익을 이백사십억 전망하죠. 자, 그리고 분기별 일 분기 저점을 바닥으로 해서 일 분기를 바닥으로 해서 우상향 기조를 예상하고 있는 이러한 의견들이 다수입니다. 자, 앞으로 미주 고객향 중다층 엠엘비 공급 확대하면서요. 자, 페타시스의 생산 능력 부족 상태를 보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변곡점이 임박했다는 그러한 보도이죠. 디디알 파이브 조만간 자, 사 년, 오 년 만에 교체 수요가 도래합니다. 이러한 기조를 바탕해서 에이치비엠 쓰리 등에 대한 빠른 수요가 확대가 되죠. 에이아이 서버용 투자 확대를 통해서 앞으로 디디알 파이브의 침투율이 자, 사십 퍼센트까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문과 함께 이수페타시스는요, 실적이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대비해서 두 배 이상 급증하는 그러한 전망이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주식 화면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만 쏙쏙 뽑히게끔 검색하는 조건 검색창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급등 나올 만한 종목을 포착할 수 있게끔 검색값을 입력하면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장중에 내가 매수해 볼 만한 종목들이 자동으로 포착이 됩니다. 자, 저 또한 이 검색기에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지속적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나누해드리는 이 검색기의 성능 검증을 위해서 실제 제 개인 계좌 인증을 좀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기준인데요. 하루라는 거죠. 하루에 여기서 뽑힌 종목으로 사고 팔았을 때, 자, 삼백육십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나눔해 드린다는 거니까요. 여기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자, 저와 비슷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자신을 하고요. 자, 검색기를 드리는 방식은요, 저에게 문자 주신 번호로 피디에프 파일을 전송해 드릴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장중에 단타 칠 수 있는 검색식도 있고요. 그리고 바쁘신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주린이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단기 매매 수익 검색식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나오는 대로 그대로 세팅을 하시면 저랑 같은 종목을 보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주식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아직 주식할 실력이 안 되더라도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쓸 검색식이기 때문에 미리 이런 거 하나 받아놓고 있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검색식 세팅과 검색기 설정하는 자, 피디에프 파일을 받아보실 분들은요, 상단의 연락처로 자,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피디에프 파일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챗지피티 수혜가 전망이 되죠. 주력 고객사인 엔비디아향, 자, 수주가 큰 폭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판가 추이를 잠깐 그림 보시면요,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까지 엄청나게 판가가 올라가고 있고요. 자, 통신장비 판가 비중이 하락하기 때문에 앞으로 고마진인 데이터 센터 장비용 비중이 증가할수록 자, 판가는 다시 회복될 수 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천이십삼 년, 사 년, 오 년에는요, 판가가 지속적으로 평균 단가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연히 반도체 탑재량과 에이치비엠 매출이 대폭 증가하게 되겠죠. 고정거래 가격 전망도 올해 삼 분기부터 가격 인상이 가능할 정도로 앞으로 이수페타시스의 전망은 상당히 밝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주식을 하시는 분들께 엄청 중요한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무료 이벤트, 제가 딱 한 달만 진행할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인증해 주시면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콕 집어서 상한가 예정 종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실제로 크게 박살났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빨간불 가득한 계좌로 바뀌는 것을 직접 경험했고요. 제가 어떻게 급등 종목을 딱 집어서 알려드리냐 하면요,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동시호가 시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죠. 자, 이 시간대 같은 경우에 세력들의 이상수급이 제대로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 시간만 잘 이용한다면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 사이에 정확하게 제가 세력들의 물량을 포착해서 급등 전망 종목에서 급등 확실 종목으로 바뀌는 바로 그 타이밍에 상한가 갈 수밖에 없는 종목만 골라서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보내드릴 겁니다. 자, 실제로 제가 이렇게 무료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자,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푸른기술 시초가 칠천구백팔십 원에 시작했는데요. 자, 어떻게 됐죠? 자, 상한가 삼십 퍼센트 만 사백 원까지 갔습니다. 상한가 제대로 적중해 주었죠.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을 사칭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늘어나서요. 제가 새로운 텔레그램방을 이렇게 비공개로 우리 구독자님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자, 현재 육천구백이십육 명 이용 중이시고요. 지금 문의 주시고 입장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구천 명까지만 가입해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비공개로 운영하는 방인 관계로 신청 주신 분들께 제가 비번 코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제가 푸른 기술 종목을 수요일 장 시작 전 여덟 시 삼십칠 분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정확하게 푸른 기술, 자, 시초가 이후에 상한가까지 갔죠. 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고 참여하신 분들은 편하게 상한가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제가 문자로 상한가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텔레방으로는 추가적인 수익까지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금 회복하시려는 분들 꼭 참여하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백만 원 하던 계좌가 자, 이천만 원 계좌가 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제가 전체 문자를 통해서 문자로 매일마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진입 타이밍부터 시작해서 가격 범위, 자, 자세한 공유 방법 도와드릴 텐데요. 매일마다 전문가가 추천하는 종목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다 보니까요. 자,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독 인증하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는 영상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개인 전화번호를 오픈해 놨는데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답장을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 통신사 스팸에 걸려 있어서 번호가 전체 문자 발송에는 누락되어 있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아직 하루에 한 번 상한가 종목 못 받고 계신 분들 혹시라도 계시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자, 다른 휴대폰 번호로 재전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재전송 세 글자 딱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들께는 너무나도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가장 먼저 답장 드리면서요. 정상적으로 번호 등록해서 상한가 갈 종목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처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기존에 통신사 오류 있으신 분들은 다른 분 번호로 이렇게 재전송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딱 한 달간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라서요. 채널 운영하는 기간 내내 전문가가 직접 보내드리는 문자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텔레방도 언제 가득 찰지 모른다는 점, 이벤트 기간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라는 거고요. 자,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내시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시죠? 자, 그래서 이 정보만 무료로 받아보시면 되니까요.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자, 상한가 수익, 급등 수익, 그리고 다양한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향후 삼 년간 실적 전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구천백칠십억 매출, 천오백십억의 영업이익이죠. 자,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조가 넘는 매출액과 자, 천구백이십억, 이천억에 달하는 그러한 영업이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알오이 역시 보시면 자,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 오십팔 퍼센트, 자, 거의 평균적으로 최근 삼 년간 자, 삼십 퍼센트대의 엄청나게 높은 알오이를 자본 대비 자, 수익률이죠. 이러한 부분들이 높게 형성되고 있고요. 피이알 역시 자, 잘 나갈 때 이십오 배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영업이익 천구백이십억에 자, 피이알을 곱해야 되는데요. 적정 주가 산정을 위해서요. 자, 원래 피이알은요 당기순이익으로 하죠. 자, 그러나 저는요 영업이익으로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자, 영업이익에서 영업의 비용, 수익을 빼고요. 그리고 특별계정까지 감안한 게 자, 당기순이익 아니겠습니까? 당기순이익은요, 영업활동을 통해서 그러한 기업의 본연의 가치 산정하기 위해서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러한 지표이죠. 그래서 영업이익으로 피이알을 보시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 피이알 이십오 배를 곱하게 되면 사조 팔천억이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수페타시스의 적정 시가총액은 사조 팔천억이 되겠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은 이미 알고 있고요. 연기금, 자, 그리고 외국인이 지금 이수페타시스의 주식을 엄청나게 사들고 있고요. 앞으로 백만 주가 넘는 그러한 매수 물량이 쌓여 있다라고, 자, 잠재 대기 매수 물량이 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수페타시스의 시가총액이 지금 이조밖에 안 되죠. 아직까지도 이렇게 절반도 안 되는 그러한 시가총액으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수페타시스의 전망은 앞으로 상당히 밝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단기 종목도 좋지만 제가 바쁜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중장기 성장성 있는 기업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목별 리포트 발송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문을 받아보던 시대에서 이제는 주식하는 분들께서는 종목별 리포트를 받아본다면 상당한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영상에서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까지 전부 자세하게 볼 수가 있고요. 자, 특히 제가 이 에코프로비엠 과거부터 계속 강조드리면서 엄청난 수익 안겨드렸죠. 자, 그래서 리포트 분석을 이렇게, 자, 삼월달 리포트를 보시면요. 계속해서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자세한 전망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사, 에코프로비엠 사월달 리포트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꾸준히 발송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오월달 리포트도 이렇게 발송 도와드리면서 매도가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전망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렸고요. 에코프로비엠처럼 이렇게 성장성이 있고 매집 가능한 종목들 제가 순차적으로 매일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제가 보내드리는 리포트 반복되는 종목이 있다면 여러분들 그 종목을 꼭 주목해 보는 게 좋겠죠. 자, 따라서 이러한 리포트 서비스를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아래 전화번호 적어놨죠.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 자, 분석집이라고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자, 매일마다 리포트 발송 도와드리면서 무료 서비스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종목명, 자, 물려 있다라든지 언제 올라가는지 전망이 궁금하다 이렇게 생각되는 종목이 있으시죠? 자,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아래 문자로 여러분들이 종목명만 저한테 딱 보내주시면 제가 그 종목 분석 그리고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가격 전략까지 구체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자, 금양이라는 종목에 혹시 물려 있다면 금양이라고 문자로 발송 주시면 제가 금양에 대한 전망과 가격 전략 구체적으로 도움을 드린다는 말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전화번호로 고민되는 종목명까지 보내주시면 제가 함께 여러분들께 도와드릴 수 있는 이벤트까지 실시하고 있으니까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월 중순부터 자, 시월 십삼일까지 폭발적인 수급을 유입시켰던 외국인과 기관의 이백만 주에 달하는 그러한 압도적인 매수 물량이 이수페타시스의 주가 상승을 예언하는 그러한 시그널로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죠. 제가, 제가 외국계 자료와 국내 대형 증권사들의 보고서들과 산업 동향까지 수시로 체크하면서 대응 전략 안에 나, 넣어놓고 있죠. 자, 매일매일 제가 업데이트하고 있는 이러한 전략 자료 안에는요, 수급 분석과 함께 자, 외국인과 기관들, 세력기관, 세력 개인들이 어떠한 목표가를 가지고 수급을 가지고 들어오고 있는지 정확하게 제가 가격 분석까지 이 안에 담아놓고 있습니다. 자, 숫자 칠 번으로 신청하셔서 반드시 받아가신다면 여러분들 연말까지 누적 수익 달성하는데 정말 편하게 대응할 수 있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제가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전략 자료 잠깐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근 주식시장 강한 종목은 많이 강하죠. 자, 수익 잘 내고 계십니까? 우리 여러분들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십시오. 자, 말 그대로 백전백패입니다.
히든 종목으로 일 년에 한 종목 투자하기, 자, 그리고 전문가가 제공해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그대로 따라하기, 이렇게 두 가지만 지키신다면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성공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수익은 적게 내고 손실만 확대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수익은 쌓이지가 않고요. 자, 스트레스만 쌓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같이 하자, 같이 해야 자, 급등 아니 폭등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갈 때 또는 내려갈 때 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갈피를 못 잡는 분들이 많으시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 매수와 매도를 잘 잡아서 편하게 편리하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 레포트를 보내드립니다. 자, 이 레포트는요, 매일 제가 작성을 하고 있고요. 제가 유료로 가입한 사이트입니다. 자, 아래 금액 보이시죠? 월 십삼만 원, 연간 백오십육만 원을 내고 자, 제가 정보를 보고 있는 유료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매일 장전에 이렇게 각 증권사마다 신규 보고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보고서와 정보는요, 기사화되지 않고요. 먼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 사이트는 여의도의 선수들, 자, 그리고 세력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시장에 알려지기 전에 미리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종 증권사의 장전 보고서 및 정보를 취합해서 대응 전략을 작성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재료들, 자, 세력들의 매매 전략, 시나리오별 목표가 및 매매 맥점까지 제가 다 제공해 드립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겠죠. 자, 그래서 주식 같이 하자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여러분들은 텔레 또는 숫자 칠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 텔레그램에서 종목 안내 및 대응 전략 보내드리는데요. 텔레방에 전부 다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방에서 이런 식으로 자, 실시간으로 종목 안내 및 대응 전략 보내드리는데요. 바쁘신 분들 위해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 여러분 같이 하시자고요. 같이 해서 큰 수익, 자, 급등 수익 내보시죠. 이십삼 년 올해 안에 이렇게 우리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지갑이 두둑해질 수 있게 제가 정말 저만 알고 싶었던 종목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이 정보 받아가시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정말 정확하고 확실한 정보니까 자, 지금부터 집중해 듣기만 하시면 올해 정말 주식 투자에 있어서 이걸로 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종목 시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시는 분들은 분명히 아실 것 같은데요. 자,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혹시 남미의 리튬 카르텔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이 남미 리튬 카르텔이 최종 형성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남미의 자, 전 세계 리튬 매장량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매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현재 중국 리튬 매장량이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인 걸 감안해 봤을 때 남미는 중국의 열 배 이상의 광물 자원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겠죠. 현재 전 세계가 리튬 전쟁이라고 할 정도로 엄청나게 리튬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 이차전지에 있어서 리튬은 그 자체만으로도 힘이 실리는 엄청난 핵심 광물이고요. 앞으로 어떤 기업이 리튬을 많이 확보하냐가 해당 기업의 승패를 좌지우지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중요한 핵심 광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최고 리튬 생산업체인 이 앨버말이 앞으로 칠 년에서 팔 년 동안은 리튬 공급이 매우 빠듯할 것이다, 이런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자, 그래서 리튬 카르텔 형성되면서 유월에서 칠월 리튬 가격이 정말 고공행진을 하게 됐고요. 톤당 일억을 돌파해서 이억 그 이상까지 가게 될 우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미국의 미래학자가 한 분 있으신데요. 그 미래학자인 제러미 리프킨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 사십 년 동안은 정치와 경제, 세계가 신재생 에너지를 원동력 삼아서 새로운 형태로 재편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리튬은 기존 배터리의 납보다 이십 배 이상 가벼워서 전기차와 전기제품의 무게를 대폭적으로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국제에너지기구에서 발행한 핵심 광물 관련 보고서를 찾아보시면, 자, 이천이십이 년부터 사십 년까지 리튬의 수요가 최대 오십일 배까지 오를 것이다 라고 보도를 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천오십 년까지는 이차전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고요. 자, 그래서 이 말은 결국 이천오십 년까지 확실한 모멘텀이 생겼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관련주에 대해서 정보를 드릴 겁니다. 정말 저만 알고 싶은 정보였는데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우리 시청하시고 있으신 시청자분들 구독 안 누르셨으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정말 힘이 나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이 정보를 드려야 되는데요. 제가 문제가 뭐라고 했죠? 여러분 번호를 모른다고 했죠. 자, 그래서 제가 상단에다가 정말 크게 흰색으로 적어놨습니다. 자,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자, 여기 제가 적어놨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로 숫자 칠 이렇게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이 히든 종목을 정말 한 분 한 분 확인하고요. 순차적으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정보 드리는 대신에 정말 구독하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 리튬 수요가 오십일 배가 좀 증가한다는 엄청난 증가량을 국제에너지기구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리튬은 좋다는 걸 알겠는데 뭐가 문제냐? 바로 이 자원의 고갈입니다. 자, 수요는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생산량이나 공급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지는 실정 속에서 리튬은 결국은 리튬의 가격이 폭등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은 현재 가치로도 미래 가치로도 충분한 희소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리튬에 대한 호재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요. 여기까지 좀 간략하게 설명해 드려봤고요. 어쨌든 리튬이라는 게 염호나 광산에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해당 기업은요, 샘플 시험에 성공하고 고객사에게 샘플을 건네고 테스트 단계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순차적인 진행을 통해서 최종 단계를 거치게 되면 자, 이차 전지로 좀 상용화가 되겠죠. 상용화가 된다고 하면 기존 시장에는 없던 새로운 패러다임이 형성이 되겠죠. 자, 그리고 해당 기업 같은 경우는요, 이 리튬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이 권위 있는 학술지인 사이언스에 기재가 되었습니다. 자, 바로 이천이십일 년에 기재가 되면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적이 한 번 있는데요. 해당 기업은 리튬 광산이나 염호에서 추출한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인공적으로 리튬을 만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기업의 기술 자체가 곧 상용화에 이를 것이라는 소식이 이 증권사를 비롯해서 서서히 노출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 기업은요, 천팔백오십오 년에 자, 로베르트 분진이라는 독일 과학자의 기술을 영입해서 유기성 화합물에서 최초로 리튬 화합물을 이용해서 인공적으로 리튬을 만들었을 뿐만 아니고요, 이 염화 리튬과 염화 칼슘의 용액을 전기 분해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세계 최초로 리튬을 인공적으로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즉 이 기업이 인공적으로 리튬을 대량 생산할 경우에 현재 지구에 매장된 리튬의 가격, 즉 육천조보다 그 이상의 값어치를 해낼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실제로 차트를 보시면요, 세력의 꾸준한 매집이 지속적으로 차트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세력들이 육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인공 리튬 상용화를 바라보고 꾸준하게 매집한 결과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 세력들을 등에 업고 가볍게 올라타기만 한다면 정말 큰 수익으로 이어지는 건 당연한 사실이겠죠. 세력들을 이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최근 미국 뉴스 기사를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기사를 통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인공 리튬 개발이 시작되었다. 자, 모기업에서는 앞줄에 이 부분이 기업의 이름입니다. 자, 모기업에서는 해당 기업의 경우 세계 최초로 염화 리튬과 염화 칼슘 용액을 전기 분해하는 방법을 이용, 사용해서 세계 최초로 리튬을 인공적으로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 자, 대략적으로 이런 내용인데요. 자, 현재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경제, 산업에 대해서 리튬은 절대로 빠지면 안 되는 자원이 됐습니다. 지금 리튬은 어떻게 불리냐면요, 하얀 금이라고도 불리고 하얀 석유라고도 불리고 있죠. 자, 그만큼 귀한 광물인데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리튬을 사고 싶어도 없어서 못 사는 게 지금 실정입니다. 자, 그 귀한 리튬을 공장에서 찍어낼 수도 있다는 말씀이죠. 이거 자체로도 정말 굉장히 파급력을 가진 종목이고요. 지금 이거 상용화된다고 난리치고 있는데 이런 정보 여러분 저 아니면 어디서 들을 수 있겠습니까? 못 듣죠. 이거 실제로 엄청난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이 채널 구독하고 좋아요만 누르시면 드린다는 건데요. 안 받을 이유가 없겠죠. 자, 그래서 제 영상 위에 엄청나게 크게 흰색으로 적어놨습니다. 자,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 여기로 문자로 칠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때 구독 누르셔도 됩니다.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있고요. 마음에 안 드시면 정보 받아보시고 그냥 무시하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의 근거에 대한 사진 하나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기업의 차트를 보시면 모든 이평선이 밀집되어 있고 역대급 거래량이 정말 사월 초에 들어왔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인공 리튬이라는 재료가 노출된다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이천십오 년부터 세력들이 한 팔 년 동안 이렇게 인공리튬 재료 하나만 바라보고 매집을 했기 때문에 자, 목표가를 정말 고지식하게 잡아봐도 일 차 목표가, 자, 이 정도는 올라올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현재 구간, 이 구간 현재가 대비해 봤을 때 정말 엄청난 수익 구간인 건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 리튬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전 세계적으로 최종 공개가 된다라고 하면, 자, 테슬라뿐만 아니고요, 엘지, 삼성, 우리 배터리 삼 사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겠죠. 이런 대기업들이 합작 제의가 정말 대량적으로 들어올 거라고요. 자, 이로 인해서 이 기업의 가치가 급부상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냥 에코프로 금양 놓치신 분들은 자, 이 종목만큼은 무조건 잡으셔야 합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크게 적어놨죠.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숫자로 칠 번 한 글자만 보내주십시오. 자, 지금 보내십시오. 지금 정보 받아보시고 매수하시든 매도하시든 정보 받아보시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고요. 자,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벌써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으십니다. 자, 여러분들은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요. 자, 위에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문자 꼭 주시고, 여러분들이 다들 바쁘신 거 알죠? 다들 본업 있으시고 바쁘실 텐데 시간이 만약에 없으시면 정말 이런 정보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만들어서도 꼭 정보 받아보셨으면 하고요. 에코프로 놓치신 거, 금양 놓치신 거 여기서 전부 다 만회하시면 되십니다. 자, 주가 올라갈 때마다 놓치고 계속 이렇게 반복만 하지 마시고요. 정보 확실하게 이번에 받아가셔서 이번에 확실하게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앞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해나간다면 자, 수익이 안 날 수가 없겠죠. 제가 드리는 종목 들어가셔서 매수 매도만 잘 따라오셔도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환경으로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고 정보도 꼭 받아가시고, 앞으로 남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도 아직 미공개된 히든 종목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드리고 있는 우리 히든 종목 세력들이 실제로 어떤 주식을 매집하고 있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